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9장 21절의 말씀으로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는 공생애 사역 기간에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자기 백성들에게 보여주시는 삶을 사셨습니다. 오늘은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공생애 사역 기간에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것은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마태복음 9장에 나오는 열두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은 예수에 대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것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이룬 후에 예수 앞에 나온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는 한 관리의 딸이 죽은 것을 살리시려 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 겉옷에 손을 댑니다. 그리함으로 그의 모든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병을 고친 자들은 그 마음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자신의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인지 알았습니다. 맹인은 눈을 뜨기 원했고 중풍병자는 걸어서 가기를 원한 것입니다. 또한 나병 환자는 고침을 받아 가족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믿음은 예수를 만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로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찾는 자는 문제에서 해방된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자신의 병의 근원을 고치리라는 결사적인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믿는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구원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절대적으로 믿는 믿음이 있을 때 일어납니다. 수많은 사람이 자신의 문제는 보나 주 예수 그리스도는 보지 못합니다. 그것은 문제가 너무나 크기에 그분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찾고 사람을 의지하여 낭패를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만을 찾고 예수 앞에 나오는 자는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구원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누구를 찾습니까? 그것은 그 사람의 신앙의 수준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앞에 나오는 자는 자신의 문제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지금 문제가 있는 자들이 있다면 예수 앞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자신의 질병의 문제이든 경제의 문제든 가정과 자녀의 문제든 모든 문제를 주 앞에 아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문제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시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 함께 하시면 다시 일어납니다. 또한 주 예수의 구원의 역사를 전하는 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